너가 있는 게 나아.
기카사 이걸 해.
아, 뭐야, 이거 가져왔어. 와, 대박. 와.
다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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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큐알이라고 합니다. 스오빠 친구예요.
자, 이건 안 되고. 자, 지랄하지 마시고. 아니 뭐야, 집들이 선물이야? 이거?
아, 맞다.
좀 먼저 좀 보자.
방향제 또 남자들끼리만 있으니까.
근데 네가 진짜 잘못된 게 뭔지 알아?
왜 또?
남자들은 방향제를 안 써.
그러니까 이제 놓으라고.
아니 안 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안 논다니까.
안 쓰니까 이제 놓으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안 놔.
안 쓰니까 놓으라고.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우린 절대 안 해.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 한번 해주시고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예.
아, 갑자기 표정 싹 바뀌는 거 봐.
아,
아, 짜증나.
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다 가시네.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후, 아, 씨, 깜짝이야, 이 미친년아. 아우, 아우, 얘 때문에 나 고압 나갈 것 같아.
이거 잘 지냈지?
기가 잘 지냈어? 이거 뭐야?
뭘 잘 지내, 어제도 봐놓고.
어? 어제 봤어요 사실. 이건 뻥이고요. 예.
텀블러.
아, 이거 그거네.
오!
이거 그거잖아. 그 또.
그리고 이거 디퓨저.
와, 또 향기 나라고.
아니 근데 이 디퓨저는 얘도 사줬는데. 고맙네.
이거 어차피 그 소모품이라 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이런 말을 그런데 이거 받았는데 나 주는 거 아니야? 호흡이 약간 그런 호흡인데.
아니야.
줬는데 뭐 지금 그런 거를 따지냐.
이거. 이것 좀.
이거 왜 가져가야지.
알겠어, 알겠어.
저 가져가야지.
아, 빨리 놔줘, <laughs> 저기.
아니 일단 가져가죠.
아, 저기 놔줘. 아, 저.
지랄하고 자빠져.
아, 뭐해?
아, 아유.
아, 저.
자 일단은 이거 한 잔씩 좀 다 상쾌한 한 잔씩. 예, 술맛 괜찮으시죠?
예.
예.
아, 요즘 누가 액체를 먹나. 아, 맛있겠다.
그러면 아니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집들이 개망인 것 같다 이거. 아니 이거 좀 음식이 여러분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또 아니, 왜 자꾸 그러세요?
아, 왜요?
어?
좋다고 해, 빨리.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기카사 좀 그래도 감스 방송 많이 받는 것 같네.
좋다고 해야 돼.
아니 내가 좋다고 안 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안 하면 찡찡대잖아.
신명 블랙 해가지고.
이거 옷 색깔 뭐야 이거?
검정인데?
블랙 당해야겠네.
<laughs> 이걸 이렇게 웃어준다고?
와.
가서 나한테 블랙 당해야겠네.
아니.
아니, 이걸 이렇게까지 좋아한다고?
자, 딸기 스무디라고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냐면,
우와.
아니 밑에 부장님 밑에 다 흐릅니다.
아니 살짝 흘려도 돼요. 살짝 흘려도
네,
아, 그래요?
괜찮아.
오케이.
어차피 섞일 거라서.
넌 뭐가 그렇게 좋아, 동의원이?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잘못 달라서 거품이 너무 많죠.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걸 새끼손가락 딱 잡아주고,
오!
자 이렇게
오!
자, 이렇게 딸기 스무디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자, 드시면 됩니다.
와, 미쳤다.
이거 제가 개발해왔습니다. 예.
오.
와!
먼저 드실래요? 히카사.
네. 걸.
자, 만들어 먹어.
아이씨.
어때?
아우.
어때?
잘하네.
생각보다 세게 돼.
아, 따 진짜
아이.
아, 내가 할게,
뭐라노?
아이, 진짜.
내가 할게.
야, 해봐, 랩나.
자, 하나, 둘, 셋.
오!
그렇지!
야, 잘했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딸기
야,
오, 나 잘해.
스무디가 돼.
잘했다!
그렇지, 이거지.
오, 됐다, 됐다.
가사 내가 맛있게.
어, <laughs>
자, 저희 한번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자, 항상
예, 예, 부장님. 예, 예.
가요!
건강합시다!
뭐 하는 거야?
위하여 하는 거 아니야?
뭐 하는 신조!
신조 사장이요!
사랑해요!
씨.
먹을 때 얘기해서 미안해. 각질 제거하러 갔는데, <laughs> 근데 거기서 내가 내 방송을 봤는데 바로 씨발 이러더라고 내가. 근데 그러니까 거기서 그 발 각질 제거하는 아주머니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누가 저렇게 욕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 아유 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욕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아 좀 많이 줄여야겠다 이 생각 들더라고.
아, 아닌 척했어?
아, 너무 창피하더라고 진짜로.
아, 맞아.
그래.
좀 줄여. 우리 아빠도 보는데.
아 진짜로?
장인어른이 보셔?
아니 왜 갑자기 왜?
우리 아빠 그냥 내 여푸 언니도 보고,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 봐봐. 여푸 언니 맞아, 귀엽다고 했어.
맞아, 나 귀엽다고 했대.
그럼 나는 뭐라 하셨어?
오빠가 했겠지.
오빠? <laughs>
이 새끼 진짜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나도 이번에 살 빼볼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가려고 그냥.
아, 잘 안 뺀다는 소리네.
맞아?
아니 키카사 약간 옛날 17년도 시청자 느낌인데 왜 이렇게 나를 패려고 하지?
맞긴 해.
아니 근데 일단 궁금한 게 이상형이 어떻게 돼?
아, 저요?
너부터.
아, 저요? 아, 저요? 뭐 그냥 얼굴 안 보는데 애가 제 성격이 좀 약간 방정 맞거든요, 좀. 그런 걸 같이 해줄 수 있는 사람?
키카사는 어떻게 돼?
나는 다정한 사람.
다정하게 좀 해.
소리 좀 그만
다정하고
너무 틱틱거려.
질러!
초딩도 아니고.
예의 바르고 좀 깔끔하고.
큰일 났다.
야, 여기서 일단 무조건 탈락인데?
야, 큰일 났어.
저희 면도기 있습니까?
머리도 자르고 왔어야지.
아니 근데 여자들이 다 보통 깔끔한 남자 좋아하더라고. 그 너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너는?
게임하는 시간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그다음 축구 좀 좋아했으면 좋겠고.
아 그거는 축구? 잠깐 게임 이해해줘 축구?
응?
잠깐.
게임은 같이 안 해도 돼. 근데 게임하는 시간 가지고 막 통제한다든지 그런 건 안 돼.
난데?
아니, 뚱뚱한 사람 안 돼. 아, 아니, 이상형 말하래.
나도 그냥 던져본 거야 이 사람아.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나도 물어봐봐 이상형. 나도 좀 물어봐봐.
오빠 뭔데?
나는 일단은 좀 이 진격의 거인으로 치면 미카사.
말해라 그냥 너라고.
아니, 내 별명이 기카사인데.
넌 미카사가 아니잖아.
근데 오빠가 지어줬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 기카사라 했냐면 그 미카사 코스프레를 했잖아. 그래서 그런 거지. 닮진 않았어 당신하고.
오빠가 닮아서 기카사라고
닮았던데?
닮았어.
한 거잖아.
어, 아 진짜 닮았어 얘는.
닮았어.
나보고 닮아서 기카사라며.
지금 누가 봐도 미카사야.
아, 야 레민아, 찐따 flirting이잖아. 찐따 원래 flirting 이렇게 해.
아, 알겠어.
그냥 받아줘.
야 진짜 아니야 임마.
저딴 식으로 하냐?
어, 찐따 아니야? 아니야?
야.
짠할 사람.
지금 생각하면. 근데 만약에 여성 스트리머 매니저 들어갔을 거야. 그럼 일 더 잘했을 거야 아마.
아마 그랬을 거야. 응.
이거 원래 파도타기 지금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파도타기에서 그럼 나랑 할 차례인가? <laughs> 아니 나 물어보네.
맞아, 이지랄.
아니 자겠어. 아, 자겠다고?
아, 나 수평 좀 맞춰야겠다. <laughs> 뻥이고요. 이건 뻥이고요. 네.
아니 한쪽만 있으면 무겁긴 해.
아니 주제 좀 꺼내봐. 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주제를 뭐 나만 얘기해?
그래.
그럼 오빠 굳이 얘기할 얘기 좀 하지 마.
너무해.
알았어, 네 얘기할게.
아니 씨.
알았어, 기카사. 그럼 됐어?
아, 뭐해?
아, 질문 하나만 해도 돼? 그럴 일이 있든 없든 만약에 사석에서 보자 해. 밥 먹을 거면 둘이 밥 먹을 수 있어? 밖에서? 사석에서? 방송 아예 없이?
룸. 그냥 사람 안 알아봐.
먹자면 그냥 먹는 건 그냥 가능하지 사실.
그치, 뭐 먹는 게 뭐 어떡하고.
어? 레민이도?
근데 오빠 그랬으면 진작 대답하지. 너무 시간을 끌었다. 좀 이상하게.
고민했어요?
아 진짜 이거 유튜브 못 올리게 해야겠다.
아니 오빠 나.
근데 좀 춥다. 바람을 줄이면
아, 근데 원래
에어컨 시원해.
돼.
돼지가 땀이 많아가지고 너가 입는 게 나아.
기카사 이걸 해.
아 뭐야 이거 가져왔어. 와 대박. 와.
고마워.
아 나 화장실 좀 가야겠다. 야야야야야 껴라. 너 담배 펴야지.
빨리. 아, <laughs> 갑자기 마이쮸를 왜 먹어?
나? 아니 좋아해.
그만 먹어.
근데 계속 그만 살 빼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야?
아, 살 뺀 게 보기 좋으니까 그렇지. 근데 안 뺄 거잖아.
9월 26일 저장해놔. 9월 26일.
그게 뭔 날인데?
응? 내가 달라지는 날.
<laughs>
뭔 얘기했어?
못 얘기했어 못 얘기했어?
둘이 뭔 얘기했냐고 궁금해.
어, 살 빼라 했어.
야 여자가 살 빼라면 뭔 말이야 그게.
살 빼면 사귀준다는 거지.
<laughs> 진짜.
뭐야? 아니 내 남자 아닌데 굳이 살 빼라는 얘기 왜?
그치? 야, 그게 맞아.
알바야? 아니 살 200kg 찍던 말도 알바노? 마른 남자 좋아하니까 조금 살 뺐으면 좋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아, 해병대 재입대해야겠다 내일부터.
야, 맞아, 그거야, 그거.
스트형 기타사 운전면허증 딴 거 아세요?
어?
얘 찾았어, 쟤 찾았어, 맞아.
감스 유튜브 본 거 같은데?
왜?
감스 이성이 운전하는 여잔데. 아, 또 진짜
그니까.
오빠 안 태워줄 건데?
트렁크에 몰래 탈 건데?
야, 부럽다, 부럽다. 나도 안 타면 안 돼?
에어컨 좀 올려줘 빨리. 아니 옷 좀 그만 입히고.
해병의 옷! 이걸 입으면 춥지 않습니다.
아니 에어컨을 바꿔달라니까.
깔깔이 같다, 깔깔이.
바람이 나한테 직방으로 온다고 지금.
아, 자리가, 아, 너가 여기 앉아라.
아, 그럼 자리 일로 와.
아, 레민이가 여기 앉고.
그래.
오빠 춥지?
안 추운데?
존나 추워 보여, 오빠. 지금 다리를 이렇게 떨고 있어, 진짜.
춥잖아. <laughs> 이것도 있고.
전혀 안 추워. 미안. 나는 전혀 안 추워. 나 북극에도 살아남을 사람이야.
야, 이거 뭐야?
오빠 주먹 줘봐. 오, 도라에몽인데, 점점? 골격이 없는데?
와.
제가 또 이제 복싱을 배우는 거라서 도라에몽은 아니고.
아, 손 크기 재보자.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제 너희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야, 손 크기 재보자. 야, 손 크기 재보자.
죄송한데 너랑 재기 싫어요.
아니, 야, 오빠 재보자.
예.
아니, 뭐 깍지 끼는 것도 아니고.
야, 그니까, 야, 손 크다.
아, 질 수 있지.
길다, 길다.
어.
야, 레민이 재보자.
이거 못한다고?
어,
근데 이걸 빼면 더 이상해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유.
재보자.
안 씻을라고, 오빠.
비밀번호 좀 갖다 주세요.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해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